안녕하세요. 오토카월드입니다. 오늘 입고된 차량은 마이티 탑차로 삼 점 오 톤의 대형차입니다. 일반 분들은 운행하기 조금 어려운 차량으로 뒤에 큰 탑이 존재하기도 하고 차량 자체가 커서 사각지대도 정말 많습니다. 사각지대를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도록 사 채널 블랙박스 시공을 위해 입고되었는데요. 흔히 알고 계시는 사 채널 블랙박스는 전방, 후방, 양쪽 사이드에 카메라를 장착하여 주행 중 사고가 났을 때 혹은 주차 중 접촉 사고 등이 발생했을 때 영상을 확인하는 용도이죠. 오늘 시공하는 제품은 이에 모니터가 별도 장착되어 블랙박스 기능뿐만 아니라 각 카메라가 비추는 곳을 상시로 확인할 수 있는 스마트한 제품입니다. 마이티 탑차에 장착한 캠론 씨티 이천 사 채널 블랙박스 같은 경우는 네 개의 카메라를 장착하여 전, 후, 좌, 우측의 상황을 파악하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 한 개의 모니터를 장착하여 네 개의 채널 화면을 상시로 확인하실 수 있으며 각종 안전사양 기능들로 편안하고 스마트한 주행을 도와주는 제품입니다. 전방, 후방, 양쪽 사이드미러 아래쪽에 카메라를 장착하여 해당 화면을 모니터를 통해 볼 수 있는 캠론 씨티 이천 사 채널 블랙박스입니다. 전방 백삼십 도, 좌, 우와 후방 카메라는 백칠십삼 도의 화각으로 촬영하여 사각지대를 최소화할 수 있는데요. 이렇게 사분할 화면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도로주행 중에도 확인하시며 주행하실 수 있습니다. 특히 후방이나 양측방을 확인하기에 너무 좋겠죠? 이때 비에스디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. 비에스디 기능은 사람, 오토바이, 자동차를 감지하여 모니터와 음성 안내를 통해 운전자에게 알려주는 기능으로 차선 변경이나 후면 주차 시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. 양쪽 사이드 화면은 트리거 기능이 적용되어 요긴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데요. 트리거 기능은 양쪽 방향 지시 등을 점등하였을 때 해당 화면으로 자동 전환되는 기능을 말합니다. 차선 변경 시에 사이드 화면을 확인하면서 주행하실 수 있는 것이죠. 또 후방 화면 역시 트리거 기능이 적용되어 후방 기어 변속 시 후방 카메라 화면으로 자동 전환되며 주차 라인도 지원하여 원활한 후방 주차를 가능하게 해줍니다. 캠론 씨티 이천의 메인 화면으로 블랙박스 관련 설정은 왼쪽 네 개의 메뉴, 주행 관련 설정은 오른쪽 네 개의 메뉴로 설정하실 수 있겠는데요. 에이디에이에스 기능으로 주행을 편리하게 도와주고 나이트 비전 기능으로 선명한 영상 확인이 가능한 것이죠. 사 채널 블랙박스와 와이드한 모니터의 결합인 캠론 씨티 이천은 이처럼 대형 차량에 아주 적합한 블랙박스 겸 모니터입니다. 사각지대 확인이 어려워 대형차 운전이 두려우시다면 오늘 소개해드린 사 채널 블랙박스 시공으로 안전운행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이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